당진시는 이웃 간 소통을 확대하고 살기 좋은 아파트 문화를 정착시키고자 아파트 공동체 어울림 사업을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올해는 지난 여름 기록적인 폭염이 지속된 현실을 반영하여 많은 아파트들이 단지 내에 크고 작은 물놀이 시설을 설치하여 무더위를 극복하였으며, 이 외에도 가을 송편 만들기, 어린이 사생대회 같은 주민들이 서로 어울리며 화합할 수 있는 다양한 사업을 진행했습니다.
젊은 애기 엄마들이 너무너무 좋다고 이구동성으로 말을 하면서 내년에도 지속적으로 해주셨으면 한다고 부탁을 하더라고요.
예, 요즘 아파트 이웃 간의 갈등이 정말 심각한데요. 이 사업을 통해서 주민들이 같이 어울릴 수 있는 기회를 지속적으로 마련해 나갈 것이고요. 앞으로 어울림 사업과 함께 이웃 간의 갈등 없이 이웃이 가까운 사촌처럼 살기 좋은 아파트가 될 수 있도록 만들어 가겠습니다.
당진 왜목마을에 국내 최고의 해상 조형물이 들어섭니다. 높이 30m에 달하는 이 조형물의 점등식이 12월 31일 해넘이 행사와 함께 개최된다고 하는데요. 새로운 풍경을 갖게 된 왜목에서 2018년 마지막 해넘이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보건소에 치매안심센터가 개소합니다. 치매안심센터는 치매 조기 진단과 예방, 치매 환자 지원을 위해 12월 17일 개소했는데요. 치매를 극복하고 싶은 분이라면 누구나 치매안심센터에서 도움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당진시 농업기술센터가 새해 농업인 실용교육을 실시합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농업의 변화에 대응하고 소득 증대에 기여할 수 있는 다양한 교육을 실시한다고 하는데요. 자세한 신청 방법은 농업기술센터 인력육성팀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산모와 신생아를 위한 건강관리사 지원 사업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이 사업은 건강관리사가 출산가정에 직접 방문해 산모와 신생아를 관리해주는 서비스인데요. 당진시 보건소로 방문 신청하거나 복지로에서 온라인 신청 가능합니다. 대중음악 콘서트의 마지막 공연, 데이브레이크의 송년 콘서트가 12월 21일 진행됩니다. 이날 콘서트에서는 국민 밴드로 불리며 사랑받고 있는 데이브레이크의 히트곡들을 선보일 예정인데요. 그 선물 같은 노래들을 당진 문예의 전당에서 만나보시기 바랍니다.